안녕하세요, 빡닝겐입니다. 네, 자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워크샵 모드로 제작한 가면라이더 리뷰. 예, 저번에 예고했듯이 이번에도 크로즈 관련인데 바로바로 가면라이더 그레이트 크로즈입니다. 예, 이제 그레이트 크로즈는 그 류가가 이제 변신 능력을 잃었는데 다시 한번 각성하게 되면서 예, 새로운 형태로 변한 모습입니다. 예, 뭐 이제 강화된 기본 폼이라고 봐도 되겠죠. 네, 그럼 바로 볼까요? 3, 2, 1. 자, 이것이 가면라이더 그레이트 크로즈입니다. 예, 뭐 외형 이제 생김새는 크로즈랑 다를 게 없어요. 예, 크로즈랑 다를 게 없는데 이제 색깔만 변화가 했습니다. 예, 크로즈를 같이 옆에 두고 보면 네, 이제 이런 모습인데, 예, 그레이트 크로즈는 기본적으로 이제 헬멧 자체는 그 가면라이더 에볼의 드래곤 폼이랑 똑같습니다. 그냥 헬멧은. 예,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색깔이 좀 그에 맞게 막 금색이랑 빨간색 그런 색깔이 이제 추가가 되었습니다. 네, 이제 변신 아이템은 보면 그레이트 크로즈 드래곤으로 바뀌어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, 네, 뭐 결국엔 색놀입니다. 자, 그러면 다들 구독과 좋아요 여러시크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